이야기가 그거였지. 뭐 이사 가는 것, 그치? 어른들에게도 뭐 스트레스일 뿐만 아니라, 그치?
예.
자, 아이들에겐 더 큰 스트레스다. 알겠지?
예.
자, 어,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삼십 번.
아, 이십삼 년 구월이요?
음. 자, 빨리 열어, 씨.
예.
자, 볼게. 자, their understanding. 자, 여기 보시면 young children까지 했죠.
예.
음. 왜, 씨. 못 열어?
네, 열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냥 이거 수업 들어.
예.
자, 그래서 자, 그들의 이해, 그지? 그 아이들의 이해입니다. 이 단계에서, 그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삼 세에서 육 세, 그지? 모든 환경이 다 바뀌죠?
예.
그지? 그래서 이- 이사 가면 어 내가 원래 꿈 양- 왕꿈틀이 사 먹었던 마트는 저기였는데 어 없네, 뭐 이런 식으로.
예.
그지? 오케이. 자, 그때 이 이 단계에서는 자, 말 그대로 상당히 literal하다 그런 말이야. 알겠지?
예.
그리고 it is, 그것은 뭡니까? 자, 어렵다라는 거야. For them, 그들이 상상하는 것. 미리 그런 말이야. 알았지? 새로운 집 그리고 뭡니까? 새로운 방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자, 이제 문장 구조 보는데 잘 봐. 여기 동사 일단 뭘까? is 잡아주시고 자, 이 잡았지?
예.
자, 그 다음 앞에 주어는 at this stage, 뭘까? 이 단계, 그지? 무대라고 하지 마시고 이 단계, 알겠지? 이 단계에서 그 아가들의 이해는 그런 말이야. 그지? 자, 당연히 뭘까? children이 복수니까 their라고 받은 거고, understanding이 뭐라고? 자, 단수니까 is로 받은 거였고, 그지? 자, 이 단어가 중요하다 이 말이야. 알았어? 자, 이게 뭘까? 문자 그대로의 그런 말이야. 뭐라고? 문자 그대로의 또는 글자 그대로의 그런 말입니다. 문자 글자 그대로의 그런 표현인데 이 단어랑 구분해야 될 게 literary, 그지? literary 하고 그 다음 또 뭡니까? literate란 liter literate란 단어가 분명히 학교 쌤이 그 세 개를 물어볼 거야. 문맥상 알맞은 단어가 뭐냐? literary는 글자를 가지고서 우리 작품 만드는 거, 뭐 문학의라는 뜻이겠고, 알겠니? 자, 다 글자와 관련돼 있단 말이야. 얘는 뭘까? 글자를 글을 글자를 읽고 쓸 수 있는 그런 말이야. 그냥 까막눈이 아닌 그런 말이지. 글 읽고 쓸 수 있는 그런 말이야. literate는. 알겠어? 그리고 자, literal은 뭐라고? 문자 그대로의 글자 그대로의 그런 말이야. 알았어? 오케이? 자, 그래서 요 세 단어 one, two 그리고 뭐 쓰리 이거 다 형용사야, 형용사. 알겠지? 근데 적절한 형용사를 골랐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뭘까? 이거 들어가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알았어? 자, 이 단계에서 그 아가들이 갖고 있는 이해력은 자, 상당히 literal하다. 문자 그대로다. 진짜 거의 원시적인 수준이다. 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될 거다 그런 얘기야. 알았어? 물자 뭐, 뭐라 써 이거? 의역 어떻게 놨지? 융통성이 없는. 알겠어? 말 그대로의 그런 말이야. 말 그대로의 융통성이 없다는 거야. 알았니? 무슨 말일까? 얘네들 뭔가 상황에 따라 가지고, 그지? 바뀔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그런 어떤 인식의 인식의 상황이 아니라는 거야. 내 말은. 알았어? 그치? 이거 굉장히 의역 많이 해놨지?
Quite는 뭐야? 꽤 그대로 해준 거고. 알았어? 자, 뭐 literal은 뭐라 했어? 융통성이 없는 이라고 의역을 한 거야. 알았어? 그럼 이건 뭘까? 융통성 없는 이란 표현은 뭘까? 원래 융통성 있는이 뭐야? Flexible. 알겠지? 어, 근데 inflexible 하면 뭘까? 융통성 없는 이란 뜻이야. 알겠니? 그래서 막 애들 막, 막 마트에서도 막 땡깡 부리고 막 드러눕고 그러잖아. 가끔 가다 보면. 니네 안 그랬을 것 같지? 이거 안 사줘? 너 드러누울 거야? 하면서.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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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경우 많이 봤어, 선생님은.
근데 그러지 않았는데.
어, 그래서, 어, and, 그러니까 걔네들은 뭔가 이해력이 뭔가 좀 떨어진다는 거야.
뭐야?
알겠니? 어, 이, 어, 아빠가 직장 때문에 그렇게 이사 갔는데, 그지? 어, 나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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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무조건 싫어. 그지? 하면서 뭡니까? 원래 있었던 마트도 근처에 있어야 되겠고, 그지? 놀이방도 근처에 있어야 되고, 놀이터도 근처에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니? 근데 이사 가면 어때요? 모든 게 다 바뀌지? 어, 걔네한테는 뭡니까? 그지? 어, 그들의 이해력은 뭡니까? 뭐라고? 상당히 꽤 말 그대로다. 문자 그대로다. 그지? 융통성이 없다. 그지? 졸라 까는 얘기야, 지금. 알겠니? 자, and 그리고 it is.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 그리고 뭡니까? 요 to부터 끝까지가 뭐야? 진주어 되는 거고. beforehand 미리 제낀다. 미리 그런 말이야. 알았어? 미리. 그지? 사전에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이사 가기 전에 새로운 집. 맞아요? 그리고 뭘까? 새로운 그들의 새로운 방. 알겠니? 그것은 뭘까? 상상해 본다는 것. 뭘까? 무지하게 힘들다라는 거야. 알았어? 자, 그리고 얘는 뭐라고? to부정사에 뭐라고? 의미상 주어가 되겠고. 이해했어? 자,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 for them을 그대로 냅두고 ing 바꾸면 돼요, 안 돼요? 그건, 그건 안 되지. 기억나지, 이거? 오케이? 만약에 for them 이런 의미상 주어가 고정되어 있지 않으면, 그죠? 뭔가 to부정사, 동명사, 주어 자리니까 자유롭게 할 수 있잖아. 맞아? 그런데 만약에 동명사 바꾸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동명사 의미상 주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쓰면 될 거 아니야. 알겠지? 동명사 의주. 그지? 그렇게 바꾸면 바꿀 수는 있죠. 그지? 동명사 의미상 주어 뭐야? 소유격이나 아니면 뭘까? 목적격 그 자체만 쓰는 거고 전치사는 따로 쓰지 않는다. 알겠지? 오케이. 이렇게 되면 ing 가능. 알겠니? 오케이. 근데 for them을 쓰는 순간 ing 바꾸면 안 된다. 알았어? 오케이. 그리고 difficult는 뭡니까? 주격 보어다. 알았어? 주격 보어니까 형용사 자리이기 때문에 ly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이제 해석 쭉 하고 넘어갑니다. beforhand는 제일 마지막에 있어도 상관없어, 이거. 알겠지? 이해되니? 부사. 자, 그래서 이사 가기 전에 새로운 집이나, 맞아요? 가족이 살 새로운 집 또는 뭡니까? 그 아가들한테 배정될 새로운 방, 맞지? 이걸 미리 상상한다는 거. 아, 여기 이사 가면 아빠가 이렇게 예쁘게 꾸며줄게. 그런 거 아무리 얘기해봤자, 그지? 걔네들한테 통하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걸 상상하는 게 힘들다. 걔네들이 상상하는 것. 알겠지?
이제 말 꽤 알아들었지? 자, 그래서 자, 갑니다. 그들의 이해력은 이 단계에서, 그죠? 자, 무엇하다? 매우 문자 그대로다. 그지? 어, 삼 세에서 육 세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융통성이 없다는 식으로 의역해 준 거고, 그리고 그것은 매우 어렵다. 그들이 뭐 하는 거? 상상하는 거, 미리. 그지? 뭐를? 새 집과 뭐라고? 그들의 새로운 방을 그런 말이야. 알았어? 자, 따라서 그 애들은 뭡니까? 이사 가기 전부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고 뭡니까? 걱정도 갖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린 아가들은 가질지도 모른다. 걱정들을. 알겠니? 다음과 같은 걱정들. such as는 한 단어 뭐? like라 그랬지? like. 다음과 같은. 자, 걱정의 내용이 뭡니까? Will I be 뭐 어쩌고저쩌고. 그지? 자, 이거 직접 의문이죠? 자, 그래서 will I 내가 여전히 자, 자, 나일까? 그런 말이야. 무슨 말일까? 뭐, 어, 내가 철수면, 그지?
거기 있을
내가 이사 가서도 여전히 철수일까? 그런 말이야. 알겠니?
여전히 거기 있을까?
어? 아, 그건 아니고, 그렇게 뭐 하는 게 아니고, 어, 내가 바뀌는 건 아닐까? 그런 얘기야. 알았어? 내가 뭔가 지금의 철수가 아니라 다른 철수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지금의 뭔가 철수가 새로운 어떤 장소에서도, 알았어? 어, 나일까? 그 얘기하는 거야. 알겠니? And 그리고 will 뭐라 했어? 자, 나의 어떤 장난감과 침대가, 그지? Come with us. 우리랑 함께 가는 걸까? 그런 말이야. 어, 이사 가면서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내 친구들, 내 장난감들? 그런 말이야. 알겠어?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걱정들 거리가, 그지? 막 물밀듯이 밀려오는 거야. 알았어? 자, 그래서 어린 아가들은 자, 가, 갈지도 모른다. 걱정들을. 자, 다음과 같은 자, 뭘까? 내가 여전히 나일까? 그런 말이야. 새로운 어떤 이사간 집에서도. 알겠지?
예.
그리고 will my toys, 뭔가 내 장난감과 침대가 우리와 함께 엄마, 아빠, 나. 알겠지? 오케이? 포함한 나와 함께 가는 걸까? 그런 말이야. 알았어? 새 집에도. 자, it is important. 그것은 뭐하다? 중요하다. 그런 말이야. 알았어? 역시 it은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지. 그럼 이때는 뭘까? 의미상주어 없지? 그럼 뭐도 ing도 오케이다 미리 써놓고. 이해되지? 자, establish가 뭐야? 자, 세우다 또는 뭡니까? 확립하다라는 표현이죠. 이해되겠어? 자, 뭘 확립하는 겁니까? 밸런스, 뭐 균형을 그런 말이야. 알았지? between 앞에 잘라주고. 자, between하고 뭐가 나올까? and 나오겠지? and 여기 or 쓰면 되는데 or 쓰면 안 되겠고, 무슨 접속사가 들어간다 그랬어? 등위 접속사 들어간다 그랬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얘는 뭘까? 상 통째로 얘기할 땐 상관 접속사. 근데 and만 얘기할 땐 등위 접속사. 상관은 뭐가 들어가 있어? 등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슨 구조 나와야 돼? 병렬 구조 나와야겠지? 그래서 여기 뒤에 거 보니까 focusing 나왔지? 그럼 여기도 ing 나와야 돼. validating. 알겠어?
자, validate는 뭡니까? 어떤 유효하다, 유효성을 입증하다라는 뜻이야. 확인하다는 뜻이고, 좀 이따 의역해 드리고, 자, 아가들의 과거 경험, 맞아요? 그걸 확인해주고, 알겠니? 오케이? 그리고 뭔가에 초점 맞추는 것, 그것에 자, 뭔가 균형을 세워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야. 알았어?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이들의 뭡니까? apostrophe 소유격이죠? 과거 경험. 그러니까 너 지금 뭡니까? 이사 가기 전에 여기서 이거 할 수 있었지? 근데 거기 가서도 할 수 있어. 똑같이. 뭐 이런 거. 알겠니? 그걸 뭐라는 거야? 자, validating children's past 뭘까? experience로 표현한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리고 포커스는 뭘까? 초점 맞추다, 집중하다는 표현이죠. 자, 뭘까? 도와주는 것에 초점 맞추는 것. 알겠지? 자, 뭡니다. 누가 뭐 하는 거? 그 아가들이. 자, 조, 자, 적응하는 겁니다. 새로운, 뭐야, 이사간 집에 적응하는 걸 엄마 아빠가 충분히 도와줄 거야. 라고. 그지? 초점 맞춰주는 것. 알겠니? 그거 사이에서 적절한 어떤 균형점. 알겠니? 어느 한쪽에 치우쳐도 안 되고. 알겠니? 적절하게 균형점. 이해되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결국 이건 뭡니까? 이사 가기 전에 어떤 환경 있죠?
예.
그거에 좀 초점 맞추는 거고. 알겠지? 거, 거기 가서도 똑같이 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거는 뭘 얘기하는 거야? 이사 가고 난 다음에, 그지? 거기에 적응하는 거 얘기하는 거지. 이해되겠어? 그 적절한 균형점을 세워주는 것이 중요하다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예.
자, 일단 여기 뭡니까? 여기 ing 별표. 알겠지? 그 다음 또 여기 뭐라고? ing 별표 쳐놓으면 되는 거고, 각각 뭘까? 병렬 넣어야 되겠고, A, B 써놓고, 자, on. on은 뭡니까? 왜 쓴 걸까? 자, 포커스가 원래 자동사였다 동명사 된 거지? 자동사는 뭘까? 뭐가 필요해? 전치사 필요해. 그래서 여기다 ing 쓴 거고, 당연히 따라붙는. 근데 help 자체는 몇 형식이야? 특수 오형식이죠. 그럼 특수 오형식답게 목적어, 목적 보어지. 그럼 adjust, 이 앞에 뭘 붙여놨다? help니까. to 써도 오케이죠? 오케이. 자, adjust는 뭡니까? 뭐뭇에 적응하다, 적응하다, 맞추다라는 뜻이야. 알겠어? 오케이. 근데 이건 뭘까? 애가 뭡니까? 여기 to가, to가 담당하는 게 애야. 알겠지? 그러면 적응하다는 표현은 뭘로 쓴 거야? 자동사로 쓴 거다, 이 말이야. 알았어? 어, 그래서 새로운 장소에 적응하는 것을 자, 도와주는 것에 초점 맞추는 것. 알겠니? 해서 한번 문의해볼게. 자, 여기 validate가 뭐라 했어? 유효성을 인정하다. 그걸 뭐 간단하게 뭐랬어? 인정하다 해버렸지. 어? 오케이? 자, 선생님이 정확하게 얘기할게. valid가 원래 유효한이란 뜻이야. 뭐라고?
유효.
어, 유효한. 알겠지? 유효한이라는 형용사인데, 자, validate가 뭐야? 유효하게 하다. 그지? 유효하게 하다. 그런 말이거든. 유효하게 하다. 알겠니? 자, 너 이사 가면 이거 못해, 새끼야. 알겠어? 포기해.
그, 그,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지? 오케이? 그건 유효하게 하는 게 아니지.
예.
과거에, 이사 가기 전에 아가에 하다는 뭡니까? 과거의 경험. 맞아요? 유효하게 한다는 얘기는 거기 가서도 뭐야, 하게 해준다라는 거야. 알았어?
예.
이해됐지? 거기 가서도 유소년 축구단에 가서 뭘까? 그지? 축구 볼 찰 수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이해되니?
예.
유효하게 하다. 또는 뭘까? 유효함을 인, 인정하다. 그런 말이야.
예.
그럼 뭘까? 유효하게 하다는 표현은 뭐라고? 인정하다라고 바꿔준 거, 의역한 거 기억나지?
예.
오케이. 물론 이 뜻도 있어. 인정하다는 뜻도. 이해되겠어?
예.
자, 그래서 이 뜻. 자, 그래서 인정하는 것. 그지? 그리고 그들이 새로운 곳에 적응하도록 adjust 얘기하는 거지? 자, 이해되니?
예.
adjust to. 알겠니? 자, 돕는데 부모로서 집중하는 것.
예.
알겠니?
예.
이해했지? 사이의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알겠어?
예.
내가 이거 무슨 뜻인지 알겠지, 이거 지금?
예.
오케이. 그, 내막을 알아야 돼, 이거.
예.
자, 그것은 중요합니다. 그지? 자, 세우는 것. 자, 무엇을? 균형을 뭐와 뭐 사이에 그런 말이겠지? 하나는 뭐라고?
아이들의
인정하는 것. 그지? 아이들의 과거 경험을. 알겠니? 그리고 초점 맞추는 것.
도와주는
무엇에? 도와주는 것에. 그지? 아이들이 뭐하도록? 적응하도록. 새로운 장소에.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예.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뭔 내용인지 알겠지, 이거?
예.
어, 오케이. 됐습니다. 자, 아이들은 need to have, 뭔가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해됐어? opportunity 뭐 기회를 그런 말이야. 아이들은 자, 가질 필요가 있다. 선생님 빠르게 해석할 때는 이거 뭘로 해석해 버린다고? 그냥 should로 한다. 뭐를? need to를 합쳐서. 알겠지? 아이들은 가져야만 한다. 가질 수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야. 기회를. 그지? 근데 어떤 기회? To share. 뭡니까? 공유할 기회 그런 말이야. 알았어? 오케이. 이건 공유하다 알죠? 근데 뭘, 뭘 공유할 수 있는 기회? 그들의 뭔가 백그라운드. 그지? 그들의 어떤 배경을 그런 말이야. 알았어?
예.
오케이? 자, 어떤 이 배경은 뭔가 그냥 뭔가 할 수 있는 토대 정도. 알겠지? 오케이? In a way. 어떤 어떤 방식으로 그런 말이야. 알겠지? 근데 웨이 다음에 나오는 that은 대부분 뭡니까? 관계 부사로 오지 않나?
예.
그지? 근데 얘는 뭘까? 관계 대명사야. 그지? 여기 지금 주어 빠진 거 봤지?
예.
오케이. 그래서 이거 무슨 관대? 주관대겠고, 주관대는 무슨 일치?
일치.
수일치. 그래서 리스펙에 s 놓지 마라 이 말이야. 알았어? 리스펙 뭘까? 존중하다라는 표현이야. 그지? 우리 뭘까? 어, 선생님도 어렸을 때 있지? 어떤 어른들이, 그지? 아이들의 어떤 생각을 막 다 무시하고 하잖아. 굉장히 슬펐거든. 어? <laughs> 근데 선생님도 어른 되니까 있지? 어, 뭐 그런 막 아이들의 생각을 좀 무시하는, 그지? 에이, 뭐 애들이 뭐 생각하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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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런 게 이제 좀 생기기도 해, 사실은. 알겠어? 그런데 선생님도 어렸을 때 경험 그 토대를 한다면, 그지? 그 아이들이 느끼는 어떤 그런 어떤 그런 어떤 감정이나 그런 걸 존중해줘야겠지.
예.
맞아요? 자, 그래서 봅니다. 그들의 past. 자, 그- 이건 누구 얘기하는 거야? 아이들, their는 누굴 얘기하는 거야?
Children 얘기하는 거지?
예.
어, 그래서 아이들의 과거, 알았지? 과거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알겠니? 그들의 배경, 알겠니? 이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 이런 이를테면 뭘까?
예.
우리가 왜 이사 가야 되는지, 오케이?
예.
이런 것들, 알겠니? 그, 그 뭐 그런 것들 여러 가지 어떤 배경들 얘기하는 것 같아. 알았어?
예.
그리고 자, as 그 다음 보세요. 자, as an 아니면 뭐 아이 아이가 그 성장해왔던 어떤 배경, 맞지? 이런 것들, 알겠니? 그거 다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뭐뭐로서 그런 말입니다. 그치? 뭐로서? 중요한 한 부분으로서 그런 말이겠지. 오케이? 현재의 그들이란 표현이야. 알겠니?
예.
이 who는 관계대명사 아니에요. 자, 잡아. 이거 원래 있는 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이거 무슨 의문이야? 간접 의문이지. 간접이니까 뭐가 주어 동사 순서대로 오지. 해석 봐봐. 그럼 어떻게 돼? 그들이 누구인지 이렇게 나오지. 그들이 누구인지는 현재의 그들의 모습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이해되지? 그래서 현재의 그들 그런 말이야. 알겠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현재 그, 그 현재 그들의 정체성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럼 과거의 그들은 뭘까요? 과거의 그들은 자, be동사 are를 뭘로 바꿔주면 돼? are를
Is로.
어, 뭐야?
아니, 아, were.
이 새끼. were로 바꿔주면 되는 거. 미래의 그들은
Will.
will be 바꿔주면 되는 거야. will be. 알았어? 오케이. 그래서 현재 그들은 뭘 얘기하는 거야? 다시 한번 그들이 누구인지는 현재 그들을 바꾼 거고 그들의 현재 정체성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이해되니?
예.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의문식으로 해석했지? 자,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니?
예.
음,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한 중요한 한 부분으로서 자신의 과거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알겠니?
예.
알겠지? 다 있는 대로 해석한 거고. 이해되지? 이해됩니까?
예.
오케이. 저로서 자신의 배경을 공유할 기회를 가질 필요가 있다. 말 졸라 어렵게 했네. 자, 봅니다. 자, 어쨌든 뭡니까? 자, 아이들은 need to have. 자, 가져, 가지, 다시 다시. 자, 다시 줄게. 있는 그대로. 자, 아이들은, 음, 자, 아이들은 필요하, 필요로 한다. 가질 것을, 기회를, 어떤 기회? 공유할 수 있는 기회, 그들의 백그라운드, 배경을 어떤 방식으로?
그들의
That respect, 어, 그들의 과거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무엇으로서? 중요한 한 부분으로서, 현재의 그들의, 그들이 누구인지, 그지? 그들의 정체성의, 정체성의 뭐야? 어, 중요한 부분으로서. 알겠니? 오케이. 자, 이 to부정사는 무슨 용법이야? 이거 어, 꾸며주는 거지?
어디 어디
어, 형용사 용법이지. 오케이, 정리하고. 자, 마지막. 자, 이렇게 하면 도움된다. 알겠지? 자, 이건 뭐라고? 뭐뭐에 기여하다 또는 뭐 이바지하다. 그지? 오케이. 또는 공헌하다. 근데 너무 거창하지 않니? 그지? 거창해서 도움되다 이런 식으로 의역한 거야. 알았니? 중요한 문법은 얘네들 뭘까? 자동사라서. 그지? 전치사 꼭 필요하다. 명사 취하려면, 목적어 취하려면. 알았어?
근데 그 전치사는 아무나 쓰는 게 아니라 뭐 쓴다? to만 쓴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지?
예.
그럼 뭘까? this는 앞문장이겠지? 앞문장에서 뭡니까? 뭐 균형 잡는다는 둥, 뭐 또 뭡니까? 존중한다는 둥, 맞지?
예.
등등 여러 가지 나왔는데 이런 사실이 다음과 같은 것에 기여한다, 도움된다 그런 말이야. 알았어?
예.
무엇에 도움돼? ing 동명사. 그래서 이게 지금 절 학교 쌤이 분명히 뺄 거야 이거 ing. 왜? to 부정사 그럴듯해 보이잖아. 근데 이거 무슨 to라고? 전치사 to라 그랬어.
예.
그치? 전치사 to는 기억해야 돼.
예.
알겠지? 자, 만드는 것에 뭡니까? 기여하고 이바지하고 도움된다. 알겠지?
예.
자, 뭐라고? 공동체 뭘까? 의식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치? 이해됐어?
예.
콤마 which 콤마 썼기 때문에 that은 쓸 수가 없다라는 거 미리 깔고 that 무슨 관대?
없다. 주관대.
주관대. 무슨 일치?
수일치.
수일치. 알겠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is 수일치. 알았어? 이해되니?
예.
자, 여기서 뭘까? 자, 정확하게 할게. 선행사 누굴까? 공동체가 아니라 공동체 의식이지.
예.
음, 그 공동체 의식이야말로 뭡니까? 자, is essential, 필수적이다라는 거야. 이 뜻이 뭐라고? 필수적인. 그죠? 오케이? 또는 뭡니까? 본질적인 그런 말이 있고.
예.
알았어? 자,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뭡니까? 끊고서 이어나가면서 해석해도 되고, 아니면 거꾸로 앞에 있는 거 꾸며줘도 되는 거야.
예.
이해했지? 자, 이렇게 해석하는 걸 뭘까? 관계대명사의 무슨 해석? 계속적용법 해석. 알겠지? 오케이?
예.
어, 이건 뭘까? 한정적용법 해석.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정도 용어 알아듣지?
예.
자, for all children. 모든 애들에게 그런 말이야. 이 for는 에게 경우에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고. 이해되지? 자, 그래서 모든 애들에게 필수적인 공동체 의식을 build, 뭔가 만드는데 뭐 한다?
네.
기여한다. 이런 얘기야. 도움된다. 알았어?
예.
특히, 그지? 어떤 아가들? 이 those는 뭡니까? 누굴 얘기하는 거야? children 얘기하는 거야?
예.
children이 단수야, 복수야? 복수라 그랬지. 그래서 얘 복수니까 뭡니까? those라고 받은 거고. 이해됐어?
예.
자, 그리고 얘 뭘까? 과도기 또는 뭘까? 자, 뭘까? 또는 변천, 변이 그런 말이거든. 오케이?
네.
변천, 변이. 특히 이 과도기는 뭐 사춘기, 사춘기 얘기하기보다는 뭡니까? 이사 갈 때. 알았지?
예.
이사 가는 어떤 뭐가 환경이 변하잖아. 알았지? 그걸 얘기하는 거다. 자, 그러면 자, 변천 또는 뭡니까? 과도기에 있는 애들 얘기하는 거야. 알았어?
예.
자, 여기 뭐라 했어? 변화를 겪는 어라고 이렇게 놨지. 뭐 어느 걸?
예.
In transition을. 알겠지? 오케이. 변화를 겪는이라고 해서 밑줄 쳐놔야 돼.
예.
알겠니? 자, 그리고 아이들은 뭘까? 뭐라고? those라 표현한 거야. 알겠니?
예.
에게는 앞에 뭡니까? essential 다음에 있는 for.
어.
맞아요? 그거 있기 때문에 또 안 쓴 거야. 알겠니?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는 최상급 아니지.
네.
어, 뭐야? essential로 해석한 거야. 필수적인. 알겠니?
예.
어, 많이 의역해놨네. 알았어?
예.
자, 이것은 공동체 의식을 형성하는데, 자, 빌딩 하는데, 뭐 한다? 그지? To contribute 한다. 알았어? 그리고 which. 알았어? 이는. 맞아요?
이거 무슨 해석인 거야? 무슨 해석? 끊고서 해석해 나갔지?
계속
어, 계속용법 해석이야. 이는 모든 아이들. 맞지? 뭘까? 자, 에게 가장 중요하다. 특히 뭘까? 뭐라고? Particularly, especially. Especially가 particularly 똑같아.
예.
파- 알아?
알죠.
어, particularly. 이해되지? 자, 그래. 직독직해로 끝낼게. 자, 봅시다. 그러면, 자, 이런, 자, this, 이것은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알겠지?
기여한다.
자, 뭔가에 도움된다. 만드는데, 공동체 의식을, 그리고 공동체 의식이 필수적이다.
필수적이다.
가장 중요하다.
모든 아이.
모든 애들에게, 특히 어떤 어떤 애들, 알겠니?
예.
어떤 애들 변화를 겪고 있는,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예.
결국 하고 싶, 무슨 얘기하고 싶은가? 이사 갈 때, 그지? 자, 어른들만큼이나 애들에게, 그지? 굉장한 스트레스도 다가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애들한테 신경 써줘야 되는, 맞지? 그런 어떤 대목들을 소개해 준 글이다, 이 말이야. 알겠어?
예.
이해돼?
예.
음. 내 말 진짜 이해되는 거야?
예, 됐습니다.
너 한번 요- 요약해봐.
이거 아이들이 이사 가면은 어른들도 이제 생활을 적응해.
음. 어른들은 좀 빼. 어른들은 좀 빼고.
그러면 아이들이 가서 뭐 스트레스 받는 게 있으니까 이제 아이들이 가면 어떻게 힘들어할지 아니면 어떻게 잘 적응해 나갈지 하는 그 방법들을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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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너무 좀 정확해. 알겠지? 좀 짠, 쌈, 쌈박하게.
아,
자, 이렇게. 자, 이사 갈 때, 그치?
예.
애들은 스트레스를 겪는다. 따라서 이 애들이 스트레스를 겪지 않도록, 그치? 해줄 수 있는 방법, 본문에서 쓰인 방법, 맞지?
방법.
두 가지만 서술하세요. <laughs> 찾아야지, 새끼야. 이걸 찾아야지.
어,
응?
아이들이 자신이 그때 예전에 살았던 배경들을 좀
아니, 있는, 이거 참조하라고, 새끼야.
예?
자, 지금 이건 뭘까? 이건 봐라.
예,
이건 보면, 뭐, 봐봐. 한국말로 볼게. 그지? 자, 아이들 스트레스 졸라 받는다. 그지?
예,
안심감, 이거 문제점 얘기하는 거지?
예,
일상이 무너지고 익숙한 모든 것이 사라질 때 혼란스러움을 느낀다. 알겠지?
예,
오케이? 특히 영향 많이 받는다. 알겠니? 어? 영양 융통성도 없고, 그지?
예,
뭐 해서 실제로 얘네들은 이해를 잘 못한다. 알았어?
예,
그래서 걱정을 갈지도 모른다. 알겠니?
예,
이사 갔을 때 애들이 겪는 어떤 스트레스에 의한 거지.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애그, 아가들이 과거 경험을 인정하는 것과 인정하도록, 맞아요?
예,
그리고 또 새로운 곳에 적응하도록 도와줘야만 한다. 알겠니?
예,
오케이? 그리고 그 두 가지의 균형을 잡는다는 얘기는 둘 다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알았어? 오케이. 이해되지?
예,
뭐 그것만 해도 두 개고. 그리고 봐봐. 자, 뭐 자신의 배경을 공유할 기회. 알겠지? 자신의 과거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알았어?
예,
저 새끼 저 듣는 척 하면서 저거 안 듣네 저거.
듣고 있습니다.
어, 어. 알겠지?
예, 예,
오케이. 이해되죠 이거? 오케이, 여기까지.